주 예수와 함께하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여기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언제가 가장 기쁘고 행복하십니까? 어떤 분은 기도하는 시간이 제일 행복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복음을 전하면 힘이 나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인생 사는 맛이 납니다. 이런 분도 있어요. 참으로 복받은 사람이죠. 천국에서 별처럼 빛날 사람들입니다. 어떤 분은 구역 모임 할 때 재미가 있고 즐겁다고 그러면서 어제 또 이렇게 매주일 토요일 날 이렇게 보면 구역별로 모여서 음식 준비도 하고 서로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참 행복한 구역이다, 좋은 구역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신앙생활의 재미를 굳이 이렇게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이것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사는 인생이 제가 하나 지금까지 깨달은 것은 아, 내 인생을 내가 이끌고 가고 있지 않구나 하는 것을 하나 깨달았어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나에게 일어나는 변수들이 많거든요. 이런 일들도 일어나고 저런 일들도 일어나고 이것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결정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있으면 그냥 기록된 대로 해보면 돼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내가 미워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내 부모를 공경하고, 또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면 성경에 기록된 대로 힘들어도 그렇게 해보는데 여기를 갈까 말까, 이것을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뭐 이런 일들, 성경 기록되지 않은 그런 율법적인 어떤 그런 일들을 결정할 때는 참 어려울 때가 많아요. 왜? 제가 하나님이 아니니까 그런 거죠. 그러나 그럴 때 이제 가장 성경적이고 가장 하나님의 말씀이라 생각하는 것을 딱 선택하고, 주님, 저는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안 되더라도 잘못되더라도 이걸로 말씀대로 말씀이라 믿고 저는 갑니다 하고 이렇게 하고 난 뒤에 나중에 그것이 그대로 잘 되고 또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성취가 되었을 때 역사가 일어나죠. 그때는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요. 야, 어떻게 내가 이걸 잘했나 이런 마음이 들면서 정말로 내가 이렇게 하기를 잘했다. 뭐 이번에 기도 이렇게 할 때도 처음에는 기도 헌금 이것을 2달을 했잖아요. 그런데 또 한 달로 결정하기가 쉬웠겠어요? 그런 것 결정하거나 뭐 이런저런 것 할 때 여러 가지 그런 마음이 그때 굉장한 희열을 느끼고 기쁨을 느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는 여러 통로의 은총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합니다. 또 성례전을 통해서 이제 곧 있으면 세례도 주고 또 성찬식도 하고 할 텐데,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여러 가지 절기를 지킬 때 또 하나님께서 절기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생각하고 감사하고 나아갈 때 희열을 느낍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오세요. 그런 가운데 가장 확실한 은혜의 통로는 뭐냐? 역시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죠. 천지를 창조하시는 동안 11번에 걸쳐서 매일같이 반복되는 말씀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라 하는 말씀이에요. 첫째 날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되 빛이 있었던 것처럼, 둘째 날도 하나님께서 오늘 읽은 말씀 궁창이 있으라 하시니 궁창이 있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에서 한 방에 이렇게 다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 가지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이는 둘째 날, 저녁과 아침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하루가 하나님이 이루어내신 그런 시간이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창조되었고, 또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된 것을 하나님이 직접 빚으셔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으니 인간이 우리에게 말씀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내가 명령한다, 궁창이 있으라, 있을지어다 이렇게 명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대로 되었다. 자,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이렇게 말씀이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내가 아프고 힘들 때도 이 아픔은 언젠가 나을 것이다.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 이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문제가 되는 모든 것은 떠나갈지어다 하고 자꾸 선포하고 여러분들이 말씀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아니고 일본에서 이걸 물은 알고 있단가? 물은 살아있단가? 하여튼 그거 이렇게 실험한 게 있는 거 아시죠? 여기 두 물의 컵에다가 가져다 놓고 한쪽에다가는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이 물 진짜 나쁜 물, <laughs> 너 먹으면 죽을 것 같다, 더럽다 이러면서 막 이야기를 하고, 또 한쪽 물은 야, 너 때문에 내가 산다, 사랑한다, 기쁘다, 즐거워 이런 말을 한 거예요. 나중에 이 두 물을 이렇게 검사를 했더니 이 검사한 결과가 뭐예요? 한쪽 물은 거의 막 썩은 것처럼 죽은 물이 되어 있었고, 한쪽 물은 살아있는 생명수 같은 그런 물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굳이 정수기 물 먹을 필요가 없어요. 물 떠다 놓고, 야, 물을 사랑한다. 너 때문에 내가 산다. 물이 없었으면 내가 어떨 뻔했냐. 이러면서 칭찬하고 사랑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야, 물도 말을 알아듣는 거예요. 말씀으로 창조되었으니 말씀이 역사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선포를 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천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운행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심판을 받는다 그래. 천지가 없어져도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사야 40장 8절 같이 읽어봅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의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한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과 꼭 같은 능력은 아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말에는 분명히 능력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말에 품위가 있어야 되고 품격이 있어야 합니다. 말이 늘 은혜로스러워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러분, 조건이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구하면 이루어지는 조건이 있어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자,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방법이 뭐냐? 거하는 방법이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함께 해야 된다. 믿는 거는 그런 거라. 그게 뭐냐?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었으니 삶 속에서도 어려움과 답답함이 있어도 나는 망할 것이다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나는 승리할 것이다 하고 믿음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게 돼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은 어떻게 돼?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게 만들어야 돼요. 나와 함께 계시게, 믿음으로 함께 계시게 하는데 말씀을 순종할 때 그 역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이렇게 와서 제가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면 그게 뭐야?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우리가 인생 사용 설명서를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어 놓고 그냥 아무데나 버려놓은 게 아니에요. 너 알아서 혼자 살아봐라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인간 사용 설명서를 말씀으로 주셨어요. 말씀으로. 처음에는 함께 계셨고 또 그 다음에는 쫓겨나고 난 뒤에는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계속 전해주고 전해주고 전해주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믿고 그것을 의지하여 가는데, 교회에서나 이렇게 이런 일들 저런 일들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 통장을 한다. 못할 수도 있죠. 상황과 환경 때문에 여러 가지 못할 수도 있고 신앙이 또 아주 어리기 때문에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이렇게 내 마음속에 부담을 가지고 내가 다음에는 잘해야 되겠다. 또 꼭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내가 늦었지만 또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너는 해라, 나는 내 길을 간다. 이러면 이게 뭐 믿는 거예요? 믿는 게 아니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교회가 인도하는 대로. 그래서 우리 교회는 또 이렇게 또 인도되어 갈 수 있고, 또 저 교회는 또 다른 교회는 그럴 수 있어요. 다른 교회에 만약에 내가 대전이나 어디 시골로 내려가가지고 그 교회에 있다면, 아니 거기는 다니엘 기도를 했는데 왜 여기는 안 하냐? 아니 그 교회는 또 안 할 수도 있어요. 또 그 교회는 기도 통장을 했는데 왜 여기는 안 하냐? 그 교회는 또 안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교회에 잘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며 따라가는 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럴 때 예수님이 나와 함께 강제로 있어지게 되는, 그게 믿고 있는 거예요. 순종하는 게 믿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시게 만들어야 돼요. 계시게. 말씀 따라가면서. 그럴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다 맡기며 살아가게 된다 하는 뜻이요. 제가 이번에 구역별로 이 서울대학교 나오신 수학자 하고 유학하신 목사님의 영상을 다 구역별로 보내주라고 했어요. 구역원들에게 보내주라 했는데 다 받으셨겠죠. 그대로 믿습니다, 제가. 그래서 또 들은 사람도 있고 안 들은 사람도 있을게요. 거기에 이렇게 들어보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응? 그 믿음이라는 게 이런 거라는 거죠. 내가 이미 이해를 하고 알고 있고 다 이해를 해버리면 믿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될지 모를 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우리의 혼은 자꾸 이해하고 설명을 받으려고 한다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의 영은 믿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으로 믿음을 확 들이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이해를 시켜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먼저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또 이 땅에 있으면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다 안 되는 것이 그거지. 만약에 내 뜻대로 다 되고, 또 기도할 때도 여러분 생각해요. 내 기도한 대로 다 되면 하나님이 뭐 필요 있어요? 내가 하나님이지. 안 그래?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기도했는데도 잘 안 되어서 그것 때문에 내가 꼬꾸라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굴복되고 다시 더 넓은 마음을 가지고 더 커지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마음이 될 때 하나님께 순종하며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기도한 대로 돼야만 응답이 됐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대로 안 될 때가 더 응답이 정확할 때가 많습니다. 더 좋을 때가 많아요. 늘 말씀드렸죠. 제가 내가 꿈이 있을 때 기도 응답대로 안 된 게 너무 큰 응답이었다고. 안 그러면 지금 제가 아포시민교회에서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말씀대로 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는 말씀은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전도하고 선포해야 되는데 못하게 하는 사람들에게 초대교회 제자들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말씀만을 붙들었던 겁니다. 여러분, 말씀은 온갖 공격과 유혹을 물리치는 성령의 칼입니다. 말씀은 우리 영혼을 뜨겁게 하는 불입니다. 말씀은 닫힌 마음의 문을 부수는 방망이가 됩니다. 말씀은 우리의 성품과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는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 인생의 온갖 어려움을 막아주는 방패가 되고, 말씀은 캄캄한 인생길을 걷는 우리 앞길의 등불이 됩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양식을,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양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꿀보다 달고 순금보다 귀한 것입니다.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라. 이 엄청난 진리를 그대로 믿었던 신약의 한 인물이 있어요. 마태복음 8장에 보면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의 부하가 중풍병에 걸렸어요. 중풍병은 지금도 난치병이지만은 당시에는 아예 불치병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들은 백부장은 예수님은 분명히 하실 수 있다 하고 믿음이 충만한 그런 백부장이었어요. 이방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최대한 경의를 표합니다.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는데 몹시 괴로워합니다. 예수님께서 즉시 응답해 내가 가서 고쳐줄게 이야기를 했어요. 원문에는 의문문으로 되어 있어요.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내가 가서 고쳐줄까, 이런 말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백부장이 기가 막힌 믿음을 보입니다. 주여, 내 집에 오시는 것을 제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다만 말씀만 하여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엄청난 믿음이죠. 무슨 말인가 하면 자기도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백부장이잖아요. 이 사람 보고 아니 저기 가서 이거 좀 해줘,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디에 가서 무슨 일을 하도록 백부장의 부하가 그대로 가서 말을 듣지 않겠어요? 하나님 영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에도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면 내 자녀가 저기 가서 나을 수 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된다. 이것을 믿었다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어떤 질병과 어떤 고통, 어떤 것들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 한 말씀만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질병이나 이 고통을 고쳐주셨다 하는 제게 그 확신의 말씀, 한 말씀만 더 주옵소서 하고 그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찾아오면 다 나은 겁니다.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어요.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역사는 나의 믿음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지만 받는 사람에게 믿음이 있어야 일어나는 역사가 큽니다. 다만 말씀으로 하옵소서 하는 이 말씀은 헬라어로 알라모논, 오직 한마디, 에이페로고, 말씀으로만, 오직 한마디 말씀만 해주소서. 여러 말 필요 없습니다. 딱 한마디 말씀만 해주소서, 이런 뜻입니다. 주님께서는 거리, 장소 문제가 되지 않죠. 이곳에서 말씀하시나 저곳에서 말씀하시나 말씀 자체가 은총이요 능력입니다. 신구약 66권을 다 외쳐야 능력이 아니라 딱 한 말씀만 의심 없이 믿고 선포하면 그것이 곧 능력이 됩니다. 빛이 있으라. 온갖 빛의 모든 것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방인 백부장의 이 말씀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의 천지 창조 능력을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 태초에 이르시대의 말씀이 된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 이 진리를 믿었던 신약의 또 한 인물이 있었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한 번도 남자를 경험하지 않은 처녀의 몸으로 예수님을 잉태하게 됩니다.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연예인 교회에 이제 그랬는데 이때 마리아가 예수님을 믿었어요. 결정하고 믿었어요.
그런데 제가 더 위대하다 생각되는 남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믿어줬다. 믿고 그대로 갔다. 의심하지 않고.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이런 믿음이 꼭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연예인교회, 예전에 연예인교회, 지금은 예능교회입니다. 거기에 처음 시작될 때 원로 코미디언이신 그 구봉서 장로님, 구봉서 아시죠? 구봉서 장로님. 지금 젊은 사람 모르겠지만은 구봉서 장로님이 계셨어요. 이분이 후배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믿어라, 예수님 믿어라. 그러니까 어떤 후배 하나가 나는 못 믿겠다고. 처녀인 마리아가 어떻게 아기를 낳는 게 말이 되냐. 마리아가 나쁜 여인이지 이러면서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 그렇게 시비를 하더라. 그때 구봉서 장로님이 이제 선배니까, 야 임마, 그 남편 요셉도 믿고 가만히 있는데 네가 왜 지랄이야 이랬다. <laughs> 굉장히 좋은 말을 했어요. <laughs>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아이를 잉태하게 될 것이라 알려줘요. 그때 마리아는 내가 처녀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믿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자세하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말해줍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다. 덮으시리니 그랬어요. 여기서 덮으시리니라는 말이 암탉이 알을 품듯 성령의 능력이 운행할 것이라 하는 그런 뜻이에요. 자, 구약을 헬라어로 70인 번역에서 해놓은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가 아니고 헬라어로 쓰여진 성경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할 때 운행하다를 이 덮으시리니라는 말씀과 같은 단어로 썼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덮으시리니 이 말은 암탉이 알을 품듯 성령의 능력이 운행할 것이라 하는 뜻이 거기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성령님이 수면에 운행하셔 천지를 창조하듯이 마리아에게 성령님이 임하셔서 천지 창조 같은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그 말을 해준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빌어 이 땅에 탄생하는 사건이 된 것입니다. 성령님이 지구를 덮듯이 하나님의 능력이 마리아를 덮어 동정녀 몸에서 예수님이 탄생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때 마리아는 이 말씀을 깨끗이 수용합니다. 그래서 1장 38절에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사건을 기록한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의사입니다. 처녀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의사인 누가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의사도 믿는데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자꾸 읽고 공부해야 돼요. 말씀이 내게 오도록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하나님 음성이 들리는데 자꾸 성경도 안 읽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 들었다 들었다 안 들려요. 그게 들릴 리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여기 와서 한국말을 하는 저기 미얀마 청년들이 있어요. 들리는 이게 좀 달라요. 한국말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들리는 소리가 달라요. 내가 영어 단어나 이게 내한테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얼마나 많이 들었느냐에 따라서 들리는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도 내가 성경을 얼마나 읽고 얼마나 성경대로 실천해 봤냐에 따라서 말씀이 들리기를 전혀 다르게 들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들으면 무조건 말씀을 읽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읽고 공부하는, 그래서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우주의 질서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사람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만든 질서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창조 질서에 맞는 삶이요 건강한 삶입니다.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1장 5절에 보면 말씀이 나오지요. 낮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밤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낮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밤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여기에서 낮과 밤은 여러분 4일째 태양을 창조하고 난 뒤에 우리가 느끼는 그런 낮과 밤이 아니에요. 어둠을 여러 가지 고통, 환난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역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빛이 있을 때는 이것이 아 꽃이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어도 빛이 없고 어둠이 있을 때는 이것이 무엇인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그때는 다 맡기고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도록 하는 것이 바로 밤과 낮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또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신 밤과 낮을 주셨으니까 낮에는 부지런히 일하고 밤에는 말씀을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교제하고 잠을 자도록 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온 우주가 하나님 말씀 만드신 질서대로 운행되듯이 우리의 몸도 그 질서대로 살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야 돼요, 반드시. 밤에 자고 낮에 이렇게 하도록 해요. 참 신기한 것은 저도 그렇게 잘못해서 이렇게 얼굴이 좀 까칠한지 모르겠지만은 밤에 11시 전에 자야 된다 합니다. 11시 전에 이렇게 자야 피부도 좋아지고, 여러분 얼굴에 뭐 이렇게 그런 거 바르지 마시고 11시 전에 자면 피부가 좋아진다. 그래서 그것을 꼭 실천해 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밤이 되어도 자지 못하고 더 많이 일하고 싶고 더 많이 텔레 보고 싶고 더 많이 공부하고 싶고, 그런 게 인간의 욕심이요 정욕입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불순종하고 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잃고 영혼, 감성이 메말라지고 뇌세포가 파괴되어 가는 겁니다.
밤이 되면 잠을 자고 그렇게 하는 것이 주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물론 이것을 밤에 야근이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그렇게 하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또 야근이 있고 그런 사람은 또 다른 시간을 그 밤의 시간으로 이렇게 쪼개서 내가 그렇게 잠을 자고 그렇게 하는 일들을 해야 되겠죠. 쉴 때 쉬고 일할 때 일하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쉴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바라보며 예배하고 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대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인내하고 성령의 열매로 살아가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자꾸만 다투고 싸우고 미워하고 반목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 인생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저녁과 아침이 있습니다. 말씀대로 저녁에 먼저 쉬고 아침에 활동하며 살아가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그러면 순종 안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가 순종 안에서 역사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풍랑을 잔잔케 하셨고 물 위를 걷기도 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을 합니다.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내 믿음이 모자라서 문제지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틀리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받아들일 때, 순종할 때 그 말씀이 달아야 돼요. 그 말씀이 은혜로워야 돼요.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하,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말씀이 우리를 밝혀주고 인도해주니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말씀이냐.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다. 그렇게 이야기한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라. 말씀하시면 그대로 됩니다. 내가 말씀이 믿어지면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말씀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말씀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순종하게 하여 주셔서 말씀이 내 삶 속에, 예수님이 내 삶 속에 그대로 인정되고 그대로 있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